음, 눌렀어요? 응, 그렇지. 뒤로. 뒤로 오세요. 응, 응. 그렇지. 일. 타자. 타. 응, 응. 이 누르세요. 이. 응. 문도 닫으세요. 밑에 거. 밑에 거. 밑에 거. 밑에 거. 밑에 거. 밑에 거 눌러야지. 문 닫으세요. 됐어. 일, 어, 이, 이, 이쪽으로 타야지. 이쪽으로 타야지. 그쪽은 문 없어. 여기 있어. 문. 이쪽으로 타야지. 문이 여기 있어요. 여기로 이렇게 돌아오세요. 음, 이, 음, 이, 음, 이, 음, 이. 문 닫아야지요. 문 닫고 타세요. 음, 십일, 어, 십일, 타세요. 응, 타. 어, 어, 알았어, 십. 십일, 옳지. 응, 응. 옳지, 잘 타네. 응, 응. 이제 다 탔다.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다 탔어요. 만세. 만세, 박수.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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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 공놀이 하러 가자, 이제. 공. 공놀이 하러 가자. 응, 공, 공, 공 여기 있잖아. 공, 공. 응, 공놀이, 올라와. 공놀이 올라오세요. 응, 해봐, 망치로. 옳지, 망치로 때려, 때려. 옳지. 때려. 볼 들어온 데 때려야지. 응.
올라가는 거 아닌데? 넘어지는데? 그렇지. 미끄럼틀 탑시다. 만지지 말고! 만지지 말고!
네 시간 후 운전을 종료합니다.
아, 미끄럼 타야지, 이건 왜, 신. 삼. 옳지. 또 해봐. 옳지. 또 해봐. 공! 올려봐. 공 안 해? 똑똑 한번 해, 이제. 똑똑하고 해, 이제. 올라가서 할아버지 똑똑 한번 해. 그렇지? 거긴 아닙니다. 응, 올라가서 똑똑 한번 해. 앞에 조심. 응. 옳지. 어, 위에다, 위에다 올려야지, 위에다. 옳지. 읽어봐야지. 요. 칠, 육 있다. 칠.
음, 이제 마지막이야. 마지막입니다. 올라가야지. 앉아서, 앉아서 내려와요. 옳지. 옳지. 슝. 음, 내려오세요. 슝. 옳지. 입에 대는 거 아닙니다. 빨강. 빨강. 파랑. 파랑. 파랑 어딨어? 파랑. 파랑. 파랑 거 찾아보세요. 파랑. 파랑. 옳지. 노랑. 노랑 어딨어? 노랑. 어. 한숨 차. 아, 리아. 자장가 틀어 해야지. 응, 내려오세요. 내려오세요. 옳지. 조심. 조심. 옳지. 응, 마지막. <clears throat> 마지막. 응. 응. 그렇지. 서서 내려와야지. 서서. 다시 한 번. 응. 옳지. 응. 응. 서서 내려와. 서서. 조심, 조심. 조심. 조심, 조심. 옳지. 만세. 박수. 어. 한 번 더? 어, 한 번 더 타. 옳지. 아니, 한 번 더 타. 얼른 가.
음, 한 번만. 옳지, 한 번만. 한 번만. 음. 이제 서서 내려오세요. 응. 천천히, 천천히, 천천히. 하하하하하. 아버지 좀 보고. 가자, 이제 집에 가자. 아가가 오래. 아가가 오래. 아가가 오래는데?